2021년 5월 13일 목요일입니다. 또 오늘 예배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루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 자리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루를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님 축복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오늘도 믿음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찬송가 322장 다 같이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 주소서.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15장 25절에서 34절 말씀 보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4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열왕기상 15장 25절에 34절은 이제 아사왕, 유다 왕의 3대째, 4대째죠. 그 왕의 기록을 이제 마치고 이제 북쪽 이스라엘의 왕의 계승에 그 이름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여로보암으로 초대 왕으로 시작되고 그의 아들 이제 그 둘째 아들 나답이 이제 왕권을 계승하게 되지만 나답은 2년밖에 통치를 못합니다. 그의 부하였던 잇사갈 족속, 여로보암 그리고 나답은 에브라임 지파죠. 근데 이제 잇사갈 족속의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부하가 모반에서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 있을 때 바로 나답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배반을 하는 거죠. 부하가 배반을 하고 왕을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2년 통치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답을 대신해서 바아사가 이제 북쪽 이스라엘의 왕을 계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쪽 유다는 그래도 어쨌든 간에 다윗의 계승, 다윗의 혈통이 계승돼서 왕권을 유지하는 반면에 북쪽 이스라엘은 이제 여로보암으로 시작된 그 왕조가 두 대에 걸쳐서 한 22년 만에 왕조가 끊기게 되고 바아사 세 번째 왕이 등극을 하게 된 것이죠. 근데 그 세 번째 왕, 이스라엘의 왕을 보면 처음 여로보암부터 그리고 나답 그리고 바아사 이르기까지 다 여호와 앞에 악을 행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바아사가 나답, 그 여로보암의 그 왕조를 심판하고 죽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아사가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사람이었는가 라고 했을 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바로 그 바아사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던 그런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아사는 14장에 있었던 하나님의 사람 아히야가 예언했던 여로보암의 온 생명, 온 집안의 생명을 남기지 않고 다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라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선포된 말씀이 이 바아사를 통해서 성취가 됩니다. 바아사가 여로보암의 온 집에 생명을 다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진멸을 해버리죠. 이거는 바로 여로보암, 북쪽 여로보암, 초대왕이던 여로보암이 자기 마음대로 산당을 짓고 단과 베델에 그곳에 우상을 만들고 소우상을 만들고 그것이 우리를 인도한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아무나 레위 지파도 아닌 사람을 그 제사장으로 임명하고 이런 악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그 가문의 저주, 심판을 바로 바아사를 통해서 이루게 하신 것이죠.
그러나 바아사도 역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34절에 보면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명사가 여로보암이 된 거예요. 북쪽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다. 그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게 됐다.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남쪽 유다에 비해서 이렇게 부하가 왕을 배반해서 죽이고 권력을 차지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북쪽의 왕이 20명의 왕이 계속 바뀌는 동안에 7명이 그렇게 부하에 의해서 다 이렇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나답이죠. 바아사에 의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죄로 말미암아 나라가 두 조각이 나고, 또 여로보암 초대 북쪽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로보암에게도 너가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면 다윗에게 약속했던 그 다윗 언약 가운데 왕조를 든든히 세워주겠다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북쪽의 이스라엘의 왕들을 보면 이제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순종하지 않고 자기의 권력과 힘에 의지해서 그렇게 나라를 통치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인간이 권력을 쟁취하고 권력의 욕심 가운데 그 자리에 높아지면 교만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권력을 차지하게 되고 또 권력과 함께 부와 명성을 얻게 되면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다스리고 싶어 하는 그런 욕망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누구든지 그런 악한 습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주 형통하게 되고 명성을 얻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우러름을 받게 되고 그런 거를 선호하지만은 정작 그 자리에 가게 되면 그 누구라도 너무나도 쉽게 타락해 버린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변하지 않고 특별히 그런 권력의 최상위에 있을 때 하나님의 법도 아래 있으면서 겸손하게 그 뜻에 순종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게 아니다라는 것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사도 바울처럼 우리에게 우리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현재 위치에서 주님 앞에 늘 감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야말로 축복된 삶이다. 우리가 이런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어떤 유명세라든가 아니면 세상적인 어떤 권력 혹은 부, 명예, 권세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추구하기보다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가장 복된 인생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그 믿음 안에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적인 것들을 추구하기보다 하나님과 동행한 것을 가장 기쁘게 생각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세속적인 어떤 축복을 추구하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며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며 우리가 기쁨으로 날마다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생명력이 살아있는 우리 랜초한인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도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주님의 평강이 있게 하시고 모든 가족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믿음의 가정과 믿음의 가문을 이루게 하소서. 또 기도하는 부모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또 연약한 성도, 몸이 아프신 성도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합심하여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세속적인 기쁨과 권력과 부와 명예를 추구하는 것, 그것이 결코 복이 아니고 하루하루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안분지족하면서 주님 앞에 감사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복임을 우리 고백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랜초한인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 생명력이 있는 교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되 믿음의 낙오자가 한 명도 없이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부모 역할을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셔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믿음의 길로 걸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님들, 특별히 몸이 아픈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치유의 강산을 발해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한 믿음의 하루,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귀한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그 가정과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 도우심, 평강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우리 목요일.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주님과 교제하시며 주께서 주시는 평강 가운데 복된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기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내일 또 예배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